짱누나! 야, 짱누나 여기서 만나게 될 줄 꿈에도 몰랐네.
그러게, 너는 왜 여기 있는데?
아, 우선 여기 우리 황금거위 미디어 팀 김영호 촬영감독님.
네, 안녕하세요. 김은입니다.
여기는 제작 피디님.
윤서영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김은입니다.
촬영하면서 봤는데 집중력이 대단하시더라고요.
근데 난 촬영에 동의한 적 없는데.
음, 누나 우리가 알아서 화면에서 빼면 돼.
오랜만이다.
영호는 촬영 장비 빌린 거 반납하고 둘인 퇴근해.
대표는?
뒤에 뭐 스케줄 있어?
나? 나 없어?
나랑 저녁 먹자. 둘이 할 얘기도 있고.
어.
자, 그럼 우린 해산?
들어가.
흘리고 다니지 좀 마.
너 갈수록 말버릇이 어? 자유분방해진다.
너 아직도 흘리고 다녀?
아직도?
아니, 너 여자 동기, 여자 선후배들한테 유독 친절해서 인기 많았잖아.
아이고, 옛날 얘기하지 마. 동창회 분위기 딱 질색이야.
썸 같은 거 뭐 그런 사이 아니지? 회사에선 일만 해라. 똥 싸지 말고.
뭐?
너 기억 안 나? 종팔이랑 나랑 사귄다고 했을 때 네가 그랬잖아. 학교에선 공부만 해. 똥 싸지 말고.
진짜 동창회 분위기 딱 질색이라고. 너도 늙었다. 그게 언제적 얘기냐?
난 좋은데? 더 할 건데? 갑자기 막 젊어지는 것 같은데?
뭐 먹을래?
고맙다.
뭐가?
너한테 화풀이하고 인연 끊어버린 친구한테 밥 먹자고 해주고 아무렇지도 않게 대해줘서 고맙다고. 영상 효과인가? 효과 직방이다.
국밥이나 한 그릇 때리자.
국밥 콜! 국밥 먹으러 갈까?
오, 야, 야, 야.
여기 분위기가 우리 학교 앞에 있던 그 식당 이름이 뭐더라? 하얀 집. 하얀 집. 하얀 집 맞지?
너 내가 동창회 느낌 싫다니까 일부러 더 그러는 거지.
그럼 우리가 오 년 만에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하냐? 세계 정세를 눈에 돼지 먹방을 얘기해. 비티에스 얘기는 할 수 있는데. 저희 소주 한 병 가져갈게요. 네.
하나면 돼.
너 안 마셔?
네가 안 마실 거지. 차 가져왔잖아.
어떻게 알았어?
아까 손에 돌리고 있던 거 차키 아니었어?
오, 눈썰미.
우린 여기서 밥만 먹고 헤어질 건데 대리 부르긴 좀 아깝잖아.
서럽게도 울더라.
과거의 날 봤거든. 거기 너도 있었어. 그 기억을 꺼내보는데 나 참 어렸더라고. 그땐 서른이 엄청 어른이라고 생각했는데 어렸어. 아무것도 몰랐더라고.
난 아직도 어려.
그때 그날 미안했다. 편하게 화낼 사람이 너밖에 없었던 것 같아. 종팔이한테는 정말 할 말이 하나도 기억이 안 나더라고. 근데 너한테는 확 화가 나더라. 널 더 믿었던가 보지. 미안합니다. 사과하는데 너무 오랜 시간이 흘렀다. 받아.
먹어. 들어가.
고마워. 연락하자.
뭐 그러든가.
뭐야 그 반응?
빈말 아니야? 우리가 뭐 연락할 일 있겠냐?
넌 참 어렸을 때부터 신랄했어. 그래 이놈아, 잘 지내라.
얼른 가. 자.
왜 아련 터지게 서 있는 건데.
자, 오늘은 이천 년대 초반으로 추억여행 갑니다. 베이비복스의 우연.
우연이라 하기엔 너무나 심각했지. 우린 서로라 서로를 모른 척해야만 했어. 변해버린 모습과 또 서로 다른 연인과
같은 영화를 보러 갔다 우리 마주쳤었지.
시간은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갔고 그땐 우린 얼마나 많은 방황을 했었나. 영원히 널 못 볼 거라 믿었었는데 우연은 또 너를 내 곁에 데려다 놓았어.
너와 눈이 마주치던 그 순간 나는 태연한 척하려 했었지만 당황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
당황했던 거야. 너는 나를 피했었고 나도 너를 외면했었지만 네 옆에 있는 연인의 얼굴이 궁금했어. 나는 뒤를 돌아봤고 너도 나를 보고 있었지. 우린 서로 말없이 서로 의식하고 있었지.
시간은 벌써 이 년이나 지나갔고 그땐 우린 얼마나 많은 방황을 했었나.
김은희 씨는 대표한테 마음 없어. 그러니까 헛짓하지 말라고.
구체적으로 내가 한 헛짓을 하나라도 말해봐.
대표가 찍은 사진은 그걸 찍을 때 자기가 어떤 감정인지 딱 나오거든? 김은희 씨 찍은 독사진 보니까 좋아했더만. 헛짓을 오랫동안 쭉 하고 계신 거임?
자, 난 이때부터 사진을 잘 찍었구나. 얜 뭐 노안이었나? 지금이랑 똑같네. 아니, 오히려 지금이 더 어려 보인다. 넌 내 사진 이해하려면 아직 멀었다.
그 사진 절대 들키지 마. 누군가 내 독사진을 나도 몰래 간직하고 있었다면 백 퍼센트 오해 가. 나를 엄청나게 짝사랑하고 있구나. 설레 죽을 수도 있어.
실험해보고 싶어지네?